네, 작년부터 기존 정치인들까지
공부에 집중하고 제 취미를 찾아서 즐거운 삶을 살고 싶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기본소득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기본소득 개헌으로 국민생존권 보장하자. 국민생존권 보장하자.
촛불의 열망으로 수립된 문재인 정부는 지방선거 이래 개헌을 약속했다. 하지만 무늬만 국민토론회인 헌법개정국민토론회는 촛불의 열망과 참여정신을 담아내기에는 턱없이 부실하기만 하다. 우리는 주장한다. 인간다운 삶을 보장받기 위한 권리로서, 그리고 구성원들의 실질적 자유를 보장하기 위한 국가의 의무로서 기본소득이 헌법에 명시되어야 한다. 이에 따라 개헌 논의에 있어서 기본소득을 진지하게 다룰 것을 요구한다. 그리고 더 나아가 기본소득이 개헌안에 포함되어야 함을 이 자리를 통해 강력히 요구하는 바이다. 1987년 민주주의 개헌 이후 30년 만에 이루어지는 이번 개헌은 우리의 삶을 바꾸는 개헌이어야 한다.
기본소득 개헌으로 국민생존권 보장하자. 기본소득 개헌으로 국민생존권 보장하자. 국민생존권 보장하자.